아, 네, 안녕하세요. 정광악기사입니다. 오늘 이 시간에는 제가 어, split 이 PA 시리즈 PA 삼백, 육백, 그 다음에 칠백, 천구백 모든 PA 시리즈 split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거고, 또한 이제 한손 코드와 세손 코드, 화음 코드, 이렇게 화음 코드로 바꿔줄 수 있는 기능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자, 어떤 기종이든지 똑같이 하시면 되시고, 요 글로벌, 모든 악기가 이제 글로벌이 있으니까 글로벌 요걸 눌러주신 상태에서 첫 번째, 그 다음에 두 번째, 여기 mode preference에 들어가시면은 일단 split 방법은 피아노 그림을 눌러주신 상태에서 원하는 곳을 눌러주시면은 여기까지가 소리나고 여기서부터는 코드를 잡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. 자, 그리고 코드를 이렇게 이제 끊어줬으면은 한손 코드 single one finger와 화음 코드 fingered로 해서 구별을 할 수가 있는데, 우선 한손 코드로 하실 수 있는 방법은 이렇게 피아노 그림 밑에 역삼각형 해갖고 fingered가 돼 있으면은 요거는 화음 코드라는 것입니다. 자, 이렇게 역삼각형 좌측, 이 삼각형이 좌측에 있을 수도 있고 오른쪽에 있을 수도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역삼각형을 살짝 눌러주시게 되면 one finger, one finger plus, 뭐 fingered, fingered three 이렇게 나오는데, 이렇게 one finger에 놓게 되면은 한 손으로 C면은 C, D면은 D 이렇게 잡아 주실 수가 있다라는 거죠. 또한 이제 화음 코드로 잡기 위해서는 역삼각형을 살짝 눌러주시고 fingered 이렇게 뭐 fingered three note 이렇게 놓으셔도 화음 코드로 이렇게 잡아주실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. 자, 이렇게 잡았으면은 exit 버튼으로 빠져나가서 연주를 하시면 되시겠습니다. 자, PA 시리즈 모든 게 똑같으니까 이렇게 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